네, 안녕하세요. 장기요양기관 운영하시느라 정말 바쁘실 텐데 오늘 기관장님들께 꼭 필요한 정보, 바로 장기요양기관 지정갱신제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 시행된다고 해서 좀 마음이 급해지셨죠?
네, 맞습니다. 많은 기관장님들이 주목하고 계신 사안인데요. 오늘 보건복지부에서 나온 그 장기요양기관 지정 갱신심사 표준 매뉴얼, 그걸 바탕으로 기관장님 입장에서 뭘 준비해야 하는지 그 핵심을 좀 짚어보겠습니다.
네, 이게 그냥 서류 절차 하나 추가되는 게 아니라 기관 운영에 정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큰 변화잖아요.
그렇죠.
네, 오늘 저희랑 같이 그 주요 내용들 확실하게 한번 정리해 보시죠. 자, 그럼 먼저 이 지정갱신제라는 게 정확히 뭐고 어떤 기관들이 대상이 되는 건가요?
네, 기본적으로는 지정받고 나서 육 년, 그 유효기간이 끝나는 모든 장기요양기관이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계속 운영을 하시려면요.
육 년마다 갱신을 해야 하는 거군요.
네. 근데 여기서 특히 중요한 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이 날짜 이전에 지정받으신 기관들 있잖아요.
아, 꽤 많으실 텐데요?
네, 그렇죠. 이 기관들은 예외 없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에 유효기간이 한꺼번에 끝납니다. 이게 정말 중요해요.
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. 와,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. 특히 그 이전에 시작하신 기관장님들은 진짜 좀 뭐랄까 발등에 불 떨어진 기분이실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미리 준비하셔야 하고요. 신청 기간도 유효기간 만료되기 백팔십 일 전부터 구십 일 전까지 딱 그 사이예요.
백팔십 일 전부터 구십 일 전, 날짜 계산 잘 하셔야겠네요. 절차는 그럼 어떻게 되죠? 신청서 내면 바로 심사인가요?
일단 신청서를 내시면 시군구에서 서류 검토를 하고요. 필요하면 현지 확인도 나옵니다.
현지 확인까지요?
네. 그 결과를 가지고 이제 지정심사위원회에서 심의를 해서 최종적으로 갱신 여부를 결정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정말 큰 변화가 있어요.
변화요? 어떤?
예전처럼 그냥 시설 기준, 인력 기준 이런 처음 지정받을 때 봤던 것만 다시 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
아, 그럼 뭘 더 본다는 건가요? 그게 중요하겠네요.
바로 그동안의 운영 실적입니다. 그러니까 행정처분 받은 적 있는지, 기관 평가는 어땠는지 이런 과거 기록들이요. 이게 갱신 여부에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돼요.
와, 운영 실적이라 정말 평소에 관리를 잘해야 한다는 거네요. 그럼 구체적으로 심사할 때 어떤 항목들을 보고 점수는 어떻게 매겨지나요? 기준이 궁금합니다.
총점은 백 점 만점이고요. 평균 칠십 점 이상 받아야 갱신이 됩니다.
칠십 점, 기준이 꽤 높네요.
네, 그렇죠. 평가 영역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그 운영 실적 관련 항목, 그러니까 설치 운영자 및 종사자의 서비스 제공 능력, 이게 배점이 제일 커요. 무려 사십 점입니다. 행정처분 이력이나 기관평가 결과가 여기에 다 들어가죠.
사십 점이요. 와, 거의 절반이네요. 이 점수 하나로 당락이 결정될 수도 있겠어요.
네, 그만큼 중요합니다. 그 외에는 이제 아, 서비스 제공 계획의 충실성, 이게 뭐 운영 계획이나 직원 교육, 수급자 권리 보호 이런 거고요.
이게 십육 점.
네.
자원관리의 건전성, 뭐 운영위원회 회계 투명성, 재난 대비 같은 거, 이것도 십육 점. 인력관리의 체계성, 근로계약이나 급여 수준, 복지, 고충 처리 등등 이것도 십육 점. 이렇게 배분되어 있습니다.
아, 십육 점짜리가 세 개.
네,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대표자 대면 평가가 추가로 십이 점 들어갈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단순히 서류만 보는 게 아니라 운영 전반의 어떤 질, 투명성, 또 종사자 처우 이런 것까지 다 보겠다는 거죠.
정말 꼼꼼하게 보네요. 특히 그 행정처분 이력이나 기관 평가 결과가 안 좋으면 상당히 불리하겠어요.
맞습니다. 실제로 그 결과에 따라서 심사 대상군을 나눠요. 심사 간소화군, 기본 심사군, 심층 심사군 이렇게요.
아, 군을 나눠서 심사 강도도 달라지는군요.
네, 그렇죠. 예를 들어 평가 결과가 아주 우수하고 뭐 특별한 행정처분 이력이 없으면 서류 위주로 좀 간소하게 진행될 수 있는데 반대로 좀 문제가 있었던 기관은 훨씬 더 면밀하게 현지 확인도 하고 심층적으로 들여다보게 되는 거죠.
그렇군요. 만약에 정말 열심히 했는데도 칠십 점을 못 넘어서 그 갱신 부적격 판정을 받으면 어떻게 되나요? 바로 문 닫아야 하는 건지, 또 수급자분들은 어떻게 되시는 건지 걱정되네요.
아, 그게 바로 폐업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고요. 일단 이의 신청이나 청문 절차 같은 게 있습니다. 여기서 다시 한번 소명할 기회가 주어지죠.
아, 다행이네요. 기회는 있군요.
네. 그런데 만약 거기서도 갱신 거부가 최종 결정되면 그때는 이제 폐업 절차를 안내받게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서비스를 받고 계시던 수급자 분들이잖아요. 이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다른 기관으로 안전하게 옮겨가실 수 있도록 전원 조치가 이루어집니다.
수급자 보호 조치가 있군요. 그래도 기관 입장에서는 정말 운영의 지속성이 걸린 문제니까 대비를 철저히 해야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정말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.
오늘 이 장기요양기관 지정 갱신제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봤습니다. 기관장님들, 다가오는 유효기간 만료일, 특히 이천십구 년 이전에 시작하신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이 날짜 꼭 기억하시고요.
네.
오늘 말씀드린 심사 기준들 잘 체크하셔서 지난 운영을 한번 쭉 돌아보시고 또 앞으로의 계획도 잘 세우셔야겠습니다.
맞습니다. 이게 단순히 서류 준비만 하는 게 아니고요. 그동안 우리 기관이 서비스 질을 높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, 또 앞으로 어떻게 더 잘할 건지, 이건 구체적인 실적과 계획으로 보여주는 게 핵심이에요.
그렇죠. 증명이 중요하군요.
네, 행정처분 받지 않도록 관리 잘 하시고, 기관 평가도 미리 대비하시고, 회계 투명하게 운영하시고, 또 우리 종사자분들 권익 보호나 처우 개선에도 꾸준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.
네, 오늘 저희 이야기가 기관장님들의 성공적인 갱신 준비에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이 지정 갱신제라는 변화 어떻게 맞이하실 건가요? 아, 그냥 또 넘어야 할 규제구나. 이렇게만 보실 건가요? 아니면 이걸 기회로 삼아서 우리 기관의 서비스와 시스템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계기로 만드시겠습니까? 그 답은 아마 기관장님들의 앞으로의 노력에 달려 있을 겁니다.